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아이고 우리
안녕하세요.
아 재평이하고 장원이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평이는 뭐 거의 외모로만 따지면 저희 집안 사람이에요.
진짜 두 분. 예.
멸치상들이 있거든요. 멸치상. 예, 아니.
그리고 또 남창희 씨.
예. 자, 소개를 드릴게요. 어, 둘이 합쳐 아이큐만 삼백, 카이스트 출신의 천재 듀오이자 이과의 머리와 문과의 심장을 가진 밴드 페퍼톤스의 이장원, 신재평 씨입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예.
정답!
아닌데?
어?
신재평.
그럼 여섯 명 모두에 한 번씩 등장했기 때문에 이미
이제 데뷔로 햇수로 이제 십구 년 차인데 요게 이제 어떻게 결성이 되신 겁니까?
저희는 이제 학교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과, 과가 같아서 이제 친해졌는데 같이.
음, 그러니까 무슨 과죠?
전산학과,
아, 카이스트 전산학과.
네.
컴퓨터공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야, 이 두 분이 열아홉 살에 카이스트에 입학을 했어요. 조기 입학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네, 이제 과학고에서 이 년 수료하고 입학을 한 케이스라서.
어. 그러니까 일 년을 건너뛴 거죠, 이제 두 분 다.
그렇죠.
야, 두 분이 이제 학교에서는 좀 약간 라이벌 관계였다고 그래요. 이게 이제 각자 학교 가요제에 속해 있는 팀도 또 있었고.
네, 네.
아,
아, 그래요?
네네. 그들만의 리그긴 한데 가요제라고 곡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상을 받는.
어. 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친구들이랑 이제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었던 팀이 있어가지고 사실은 대상을 확신하고 있었던 되게 거만한 그런 상태였거든요.
음. 아. 이름이 뭐였어요?
그때 이제 데이라는 어떤 아 맞습니다.
디에이와이 데이 맞습니까?
네네네.
아.
그때 이제 혜성같이 등장한 급조된 팀이 하나. 근데 팀 이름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어요.
뭐였어요?
삼각주먹밥과 곤약 젤리들이요.
팀 이름이 왜 이렇게 지은 겁니까?
아, 제가 그 가요제를 나가기로 결심을 하고 악기를 사야겠는데 그거를 이제 아껴야만 악기를 살 수가 있으니까.
나갈 수 있는.
근데 그때 삼각주먹김밥이 오륙백 원 주고 사 먹을 수 있으니까 하루에 한 끼를 이걸 먹으면서 곤약 젤리로 후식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악기를, 네, 악기를 사서 나왔기 때문에 삼각주먹밥과 곤약 젤리들이라고 지어봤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한 팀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재평 씨네가 그 당시에 이 등을 하고, 아, 우리 그 장원 씨가 일 등을 하고, 아,
네. 그러면서 제가 가지지 못할 바에는 아예 꼬셔서 이제 예, 같이 이제 하자.
같이 하자.
그래서 원래는 재평 씨가 락 중에서도 약간 좀 언 뭐지 뭐라고 하냐 이게 좀 센 락, 센 락,
어. Unplugged?
하드락.
하드락을 좀 하다가 센 락,
하드락, 하드락.
하드락.
센 락, 하드락.
센나.
아야, 센 락, 와, 야 이런 거 하시다가 이장원 씨를 만나면서 모던 락으로 조금 이제 정리가 된 페퍼톤스입니다.
어.
맞죠?
예, 예.
예, 예.
아, 저 조셉 보니까 어저께 급하게 공부한 것 같은데.
있는데 아침에 어 죽는 줄 알았어요, 공부하느라고.
아시다시피 페퍼톤스가 이제 연예계 대표 뇌생남으로 유명한데 이거 좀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이제 둘이 합쳐 아이큐 삼백, 중학교 생활기록부에 둘 다 백오십으로 기록이 돼 있다고. 맞습니까?
뭐 그렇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그 프로그램에서 문제없는 남자에서 오랜만에 그 학적부를 볼 수 있었는데 거기 이렇게 기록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백오십으로. 저희가 조사해봤는데 조셉도 어디 인터뷰에서 아이큐가 백사십팔로 나와 있다고.
아니, 뭐 저도 뭐 예전에 뭐 이제 그런 뭐 기록이 있다고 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저는 뭐 이큐, 아이큐 해가지고 뭐 합쳐가지고 뭐 어떤 치, 수치가 그렇게
버스 번호 같은 건 아니죠?
버스번호는 아니고 뭐 그 당시 키도 아니고요.
버스 번호. 아, 이거 좀 어찌됐든 두 분 다 어렸을 때 공부를 이게 무지하게 잘했다고 그래요. 재평 씨가 그렇게 유명했다면서요?
재평이는 네, 유명했어요.
수학 천재 신재평. 어, 뭔가 좀 약간 이름이 그것도 그렇게 어릴 때부터 각종 경시대에서 상을 휩쓸었다고 그래요. 컴퓨터 수학 경시대 경기도 대표, 도대표를 하신 거죠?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제
장원 씨하고 재평 씨는 두 분 다 그럼 고등학교 시절부터 잘 아셨던 거죠?
아, 아니 그게 재평이를 제가 이름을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재평이는 아마 저는 몰랐을 거예요.
네. 어때요?
제가 동대표여서.
재평 씨는 동대표 이장원 들어본 적 있어요? <laughs> 도대표 신재평은 들어본 적 있다는데, 예, 동대표 이장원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네, 그렇죠. 이게 그렇죠.
아니요, 학교에서 이제 처음 만났고 워낙에 이제 키도 크고 약간 눈에 띄는 친구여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알게 됐고, 예.
예. 어. 아. 그 전에 뭐 들어본 적은 없다는 얘기죠.
아, 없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동대표 알긴 쉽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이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수학이 그렇게 재밌었나요?
오, 지금도 약간 좀 재밌긴 한데
아 제가 이제 농담삼 방송에서도 가끔 얘기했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면은 그 저기 수학의 정석 그거를 아직도 푼다는데 그 맞아요?
이게 음악을 하다 보면 음악은 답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답이고 저것도 답이고 근데 수학은 답이 좀 있잖아요.
음. 어. 예. 그래서요.
답이 있는 거를 풀고 싶어질 때가 있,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풀었던 문제는 뭐예요? 한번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이거는 아직 다 못 풀었는데 다 푼 것들은 다 까먹었고 구십구에 백 승이 더 크냐 백에 구십구 승이 더 크냐 이런 문제 뭐 이런 거 직관적으로 잘 모르겠는 문제 같은 걸 그런 거.
음, 음. 그거를
그러니까 구십구를 백 번 곱하는 게 쉽냐, 백을 구십구 번 곱하는 게
더 뭐가 더 크냐?
<laughs> 쉽냐 아니고 크냐?
더 크냐? 아, 쉽냐. 구십구를 백 번 곱하는 거랑 백을 구십구 번 곱한 거랑이잖아요.
네네네. 예예예. 예.
뭐 계산기 두들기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사실.
그죠?
근데 그렇게 풀면 재미가 없죠.
그럼 이걸 직접 다 곱한다고요, 이렇게 해서?
그럼 먼저 그럼 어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실제 다 숫자를 쓰지 않고 예, 그 증명을 해내는.
음. 그거 어떻게 증명을 해요?
사실은 그 유튜브에 보면은 답이 나와 있는데 안 눌러봤어요 아직.
음. 네. 그럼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스트레스를 풀라고 하는 건데 스트레스를 <laughs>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돼.